오늘은 조선 중기를 뒤흔든 여인 정난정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시대를 호령했던 권신 윤원형의 계실로서 조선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았던 여성 중 한 명입니다. 조선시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신분의 벽을 뛰어넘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서출 측첩의 자식으로 태어난 이들에게는 더욱 그랬죠. 정난정은 바로 그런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녀는 부총관 정윤겸의 셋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관비였기 때문에 서출의 신분을 벗어날 수 없었죠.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와는 달리 정난정 자신이 기생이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기생이었던 것은 그녀의 어머니였고 정난정은 얼려 즉 첩의 딸로서 태어났습니다. 서얼이라고 해서 천민은 아니었습니다. 중인 계층에 속했기 때문에 굳이 기생이 될 필요는 없었죠. 하지만 정난정에게는 더 큰 야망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결심의 결과가 바로 윤원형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중종의 세 번째 왕비인 문정왕후의 남동생, 조선 중기 최고의 권력자가 될 윤원형을 후려잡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정난정의 치밀한 계산과 뛰어난 처세술이 만들어낸 결과였죠. 윤원형의 첩실이 된 정난정의 인생은 그의 권세에 비례하여 급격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히 수동적으로 권력의 혜택만을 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난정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권력의 중심부로 파고들어갔습니다. 먼저 그녀가 주목한 것은 문정왕후와의 관계였습니다. 윤원형의 누이인 문정왕후는 중종의 세 번째 왕비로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난정은 이 점을 간파하고 문정왕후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궁궐을 자주 출입하며 문정왕후의 신임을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1544년 조선 역사의 흐름을 바꾼 중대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인종이 갑작스럽게 승하한 것입니다. 인종은 즉위한 지 불과 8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는데 이는 조선 정치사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인종의 뒤를 이어 겨우 12세 명종이 즉위했습니다. 어린 왕을 대신해 그의 모후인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시작했죠. 이는 윤원형에게 그리고 정난정에게 천재로의 기회였습니다. 문정왕후의 친동생인 윤원형이 조선의 실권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온 것입니다. 윤원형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인종의 후견인 역할을 했던 대운 세력의 윤임 일파를 을사사화로 몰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난정은 윤원형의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문정왕후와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정치적 음모의 중심에서 활약했습니다. 을사사화는 매우 치밀하게 계획된 정치적 숙청이었습니다.
윤임, 유관, 이기 등 대운 세력의 핵심 인물들이 모두 제거되었고 정치적 경쟁자들을 제거한 윤원형에게 천하의 권세가 돌아왔습니다. 정난정 역시 이 권력의 파도를 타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1550년 정난정이 45세가 되었을 때 그녀는 마침내 자신의 최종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윤원형의 정실이었던 연안 김씨를 몰아내고 스스로 정실 부인의 자리를 차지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권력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정난정은 문정왕후의 승인을 받아 정식으로 윤원형의 정실 부인이 되었습니다. 서출 출신이 정경부인의 지위에 오른 것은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난정의 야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551년 그녀는 자신의 지위를 위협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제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연안 김씨를 며칠 동안 굶긴 뒤 독이 든 밥을 먹여 독살한 것입니다. 이는 조선 왕조실록에도 명확히 기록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로써 그녀는 완벽하게 후환을 없앴습니다. 윤원형을 통해 조선의 실권을 장악한 정난정은 이제 그 권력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길은 무제한적인 부의 축적이었습니다. 마치 돈의 걸신이라도 들린 듯 악착같이 돈을 모으는 데 혈안이 되었죠. 조선 왕조실록에는 정난정의 탐욕에 대한 기록들이 미주알고주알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녀의 부정축재 방법은 다양하고 교묘했습니다. 먼저 그녀는 조선 전국의 상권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상업 거점마다 자신의 사람들을 심어놓고 상거래에서 일정한 수수료를 거둬들였습니다. 이는 사실상 전국적인 독점 사업이었죠. 권력을 동원한 강제 수탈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싶은 땅이나 집이 있으면 온갖 구실을 붙여 빼앗았습니다. 때로는 죄명을 씌워 몰수하기도 하고 때로는 턱없이 싼 값에 강제로 매입하기도 했습니다. 저항하는 자가 있으면 온갖 압박을 가해 굴복시켰습니다. 특히 인상 깊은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가뭄이 들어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을 때 정난정은 기우제를 지낸다는 명목으로 한강 두모포에서 놀라운 일을 벌였습니다. 굶주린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얀 쌀밥을 정성스럽게 지어놓고는 그것을 공덕을 쌓는다며 물고기들에게 던져준 것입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백성들의 분노와 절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들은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해 길거리에서 쓰러져 가는데 권력자는 쌀밥을 물고기 먹이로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 가증스러운 것은 정난정이 이를 선행이라고 여겼다는 점입니다. 정난정의 사치는 왕실을 능가할 정도였습니다. 워낙 귀해서 왕실에서만 먹을 수 있던 타락, 즉 우유를 집에서 종들까지 실컷 먹게 할 정도였습니다. 당시 우유는 궁중에서도 특별한 날에만 마실 수 있는 귀한 음식이었는데 정난정의 집에서는 하인들까지 일상적으로 마셨던 것입니다.
그녀의 저택은 궁궐을 방불케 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좋은 목재와 석재를 가져와 지었고 희귀한 보석과 금은보화로 장식했습니다. 정원에는 각지에서 가져온 귀한 나무들과 꽃들이 심어져 있었고 연못에는 진귀한 물고기들이 유영했습니다. 의복과 장신구 역시 극도로 사치스러웠습니다. 중국에서 수입한 최고급 비단으로 옷을 만들었고 머리에는 진주와 비취로 만든 화려한 장식품을 착용했습니다. 그녀가 외출할 때면 마치 왕후의 행차를 보는 듯 했다고 당시 기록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음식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가장 좋은 식재료들을 공수해와 매일 진수성찬을 차렸습니다. 궁중 요리사들을 빼내와 고용할 정도였으며 때로는 왕실보다 더 호화로운 음식을 먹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실록에 기록된 정난정의 행각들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녀의 탐욕은 개인의 사치에 그치지 않고 국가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전국의 부가 한 곳으로 집중되면서 일반 백성들의 삶은 더욱 어려워졌고 사회 전체의 불균형이 심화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정난정이 물고기들에게 쌀밥을 던진 장소인 한강 두모포에서는 후에 의미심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나기 3일 전에 큰 물고기가 낚여 올라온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윤원형과 정난정의 몰락을 예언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마치 그들의 탐욕이 부른 천벌과도 같았던 셈이죠. 정난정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자신들의 악행에 대한 뒤가 캥기기 때문에 종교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난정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온갖 악행과 탐욕으로 인해 성리학보다는 불교 쪽으로 기울어진 정난정은 문정왕후와 함께 불교 진흥에 앞장섰습니다. 보우를 중심으로 한 불교 부흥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죠. 하지만 이들의 불교 진흥은 진정한 신앙심에서 비롯된 것이라기보다는 정치적 계산에 가까웠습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정당화하고 민심을 달래려는 의도가 더 컸던 것이죠. 그래서 한때 보우를 중심으로 불교가 살아나는 듯 했지만 문정왕후와 정난정의 권세에만 의존하는 부흥은 절대 오래갈 수 없었습니다. 정난정은 궁궐을 자주 출입하며 어의들을 호령하여 문정왕후에게 들릴 약의 제조를 지휘할 정도로 권세가 높았습니다. 불교와 보우를 매개로 문정왕후와 자주 접촉하며 각별한 사이를 유지했던 것이죠. 문정왕후의 공식적인 수렴청정 기간은 1545년부터 1553년까지 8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권력을 휘두른 시기는 1545년부터 1565년까지 무려 20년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이는 조선 역사상 가장 긴 기간 동안 한 세력이 권력을 독점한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정난정과 윤원형은 말 그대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그들의 권세는 왕권을 능가할 정도였습니다.
명종은 나이가 어렸고 성격이 온순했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정치적 결정이 문정왕후를 통해 윤원형과 정난정의 손을 거쳐 이루어졌습니다. 정난정의 일상은 마치 또 다른 왕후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궁궐을 출입하며 문정왕후와 정치적 현안들을 논의했습니다. 관료들의 임명과 해임, 중요한 정책 결정, 심지어 왕의 일정까지도 그녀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조선의 모든 정책이 이들의 손을 거쳐 결정되었습니다. 인사권을 완전히 장악한 그들은 자신들에게 충성하는 사람들만을 요직에 앉혔습니다. 반대 세력은 철저히 배제되었고 조금이라도 반기를 드는 기색을 보이면 즉시 좌천되거나 유배를 당했습니다. 경제권 역시 그들이 좌지우지했습니다. 전국의 세금 징수, 국가 예산의 편성과 집행, 주요 사업의 허가권까지 모든 것이 그들의 뜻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이를 통해 정난정은 개인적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정난정이 궁중 의료진까지 좌지우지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어의들을 호령하여 문정왕후에게 들릴 약의 제조를 직접 지휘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권력의 수혜자가 아니라 적극적인 권력 행사자였음을 보여줍니다. 법조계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재판의 판결은 사실상 정난정과 윤원형의 뜻에 따라 좌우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판결이 나는 것은 당연했고 불리한 판결이 나올 경우에는 담당 관리들이 좌천되거나 처벌을 받았습니다. 교육과 문화 정책에도 그들의 영향이 미쳤습니다. 과거 시험의 출제와 채점, 성균관을 비롯한 교육기관의 운영, 심지어 출판과 서적 유통까지도 그들의 통제하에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들에게 우호적인 여론을 형성하고 반대 세력의 목소리를 억압했습니다. 지방 행정 역시 완전히 장악되어 있었습니다. 전국의 관찰사와 수령들은 모두 그들이 임명한 사람들이었고 지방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중앙으로 보고되어 그들의 검토를 거쳤습니다. 이를 통해 전국적인 정보망을 구축하고 권력 기반을 공고히 했습니다. 군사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군사요직에는 그들의 측근들이 배치되었고 군사작전의 계획과 실행 역시 그들의 승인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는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정치적 변화에 대비한 안전장치였습니다. 대외관계에서도 그들의 영향력은 절대적이었습니다. 명나라와의 외교, 일본과의 교역, 여진족과의 관계 등 모든 대외 정책이 그들의 손을 거쳐 결정되었습니다. 심지어 외국 사신들도 윤원형과 정난정을 만나야만 실질적인 외교 협상이 가능했습니다. 이런 절대 권력은 조선 사회 전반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권력자들에게 아첨하고 뇌물을 바치는 것이 출세의 지름길이 되었고 정직하고 유능한 관리들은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사회 전체가 부패와 무능에 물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이런 절대 권력이 영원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권력에는 항상 그에 상응하는 책임이 따르고 무엇보다 권력의 원천이 사라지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년간의 영화도 결국은 막을 내릴 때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1565년 조선 중기 정치사의 결정적인 변곡점이 찾아왔습니다. 윤원형과 정난정의 권력의 원천이었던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문정왕후는 목욕재계를 하다가 오한이 들어 갑작스럽게 사망했습니다. 문정왕후의 죽음은 윤원형과 정난정에게 지옥의 종소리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들의 끝없는 악행에 마침내 종지부가 찍힌 순간이었죠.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은 것은 문정왕후의 비호를 받던 보우였습니다. 보우는 즉시 탄핵을 받아 제주도로 유배되었고 결국 제주목사 병급에 의해 왕의 윤허도 없이 처형당하고 말았습니다. 윤원형은 이제 보우의 탄핵을 옆에서 거들어야 할 정도로 처지가 비참해졌습니다. 한때 조선을 호령했던 권신이 이제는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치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때가 된 것을 눈치챈 조정의 모든 대신들이 일제히 행동에 나섰습니다. 노소를 가리지 않고 일치 단결하여 윤원형 탄핵에 들어간 것입니다. 오랫동안 윤원형의 횡포에 시달려온 신하들의 원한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명종은 외숙부인 윤원형을 완전히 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윤원형을 벼슬에서 물러나게 했지만 그 이상의 처벌은 가하지 않았죠. 대신들은 이런 명종의 태도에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대신들은 다른 전략을 택했습니다. 윤원형 대신 그의 아내인 정난정을 표적으로 삼은 것입니다. 특히 그녀가 전척 임씨를 독살한 혐의 등을 물어 탄핵했습니다. 명종은 이 또한 윤허하지 않았지만 윤원형과 정난정 부부는 이미 가시방석 위에 앉은 형국이었습니다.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금부도사가 집 앞에 나타났다는 종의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정난정은 이제 자신이 끌려가서 고문당할 것을 직감했습니다. 정난정은 마지막 순간에도 자신다운 선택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죽자며 1565년 11월 13일 독약을 먹고 자살한 것입니다. 미천한 출신에서 시작해 조선 최고의 권력자 자리까지 올랐던 그녀의 파란만장한 인생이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윤원형은 정난정의 시신을 붙잡고 통곡했습니다. 그리고 시름시름 앓다가 정난정이 죽은 지 불과 5일 만인 11월 18일 강음현에서 뒤를 따라갔습니다. 한때 조선을 호령했던 권력의 커플이 이렇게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간 것입니다. 정난정의 죽음 이후에도 그녀에 대한 평가는 계속되었습니다. 대부분 부정적인 시각이 지배적이었는데 이는 인현왕후가 만든 규문수 지여행지도라는 놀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난정은 이 놀이에서 세 번째로 안 좋은 칸으로 등장했습니다. 해당 칸에는 윤원형의 처로서 언제나 사납더라라고 기재되어 있었는데, 이는 정실부인 김씨를 살해하고 정실 자리를 차지한 행태뿐만 아니라 그녀의 괄괄한 성질머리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인현왕후 입장에서는 자신을 내몬 희빈 장씨를 떠올리게 하는 인물이었을 수도 있었겠죠. 최근에는 정난정에 대한 새로운 관점의 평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덕일 등 몇몇 역사학자들은 그녀를 신여성이자 개혁가로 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정난정은 서울 출신으로는 유일하게 정경부인의 자리까지 올라 기록에 남은 여성입니다. 또한 윤원형과 문정왕후를 움직여 서얼들이 과거를 볼 수 있게 해주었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기존의 역사 기록들은 사대부들의 시각이 개입되어 정난정을 지나치게 악녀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정난정이 서얼호통을 주장한 것은 사실이고 이는 당시로서는 매우 진보적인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정난정의 악행에 관한 기록들이 너무나 구체적이고 다방면에 걸쳐 있어서 이를 뒤집을 만한 결정적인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정난정의 삶은 조선 중기라는 격동의 시대를 살아간 한 여인의 치열한 생존기이자 동시에 권력이 가진 양면성을 보여주는 역사적 교훈이기도 합니다. 미천한 서출 출신에서 시작해 조선 최고의 권력자 자리까지 올랐던 그녀의 성공은 분명 놀라운 일입니다. 신분제 사회에서 태생의 한계를 뛰어넘었다는 점에서는 주목할 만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무자비함과 탐욕, 그리고 권력을 사익 추구에만 활용한 모습은 권력이 올바르게 사용되지 않았을 때의 폐해를 보여줍니다. 특히 굶주린 백성들 앞에서 쌀밥을 물고기에게 던져준 일화는 권력자의 무감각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난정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권력은 그 자체로 선악을 가리지 않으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역사의 평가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조선 중기를 뒤흔든 파란만장한 인생 정난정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권력과 인간의 욕망 그리고 역사의 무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성공과 실패, 영광과 몰락이 한 인생 안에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역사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 중기의 권력자 정난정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